네.
거기 서서 그리면 되는 거야, 의자에.
개미다.
날개 있는 개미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누가 날개가 있을까?
여왕개미요.
그렇지요. 수개미도 날개가 있어요. 자, 일개미는 날개가 있을까 없을까?
나도 밤 깨볼래.
없어요. 개미가 없다. 얘들아, 얘네도 살아있어. 우리 죽이지는 말고 눈으로만 관찰.
나무, 나무까지
어, 여기 위에 올려놓고 싶어요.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걸로 하지 말고 그냥 관찰.
일로 와, 개미들아.
개미 되게 많지?
아빠 있죠?
그냥 보면은 개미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여기 도토리도 도토리도
자세히 봐야 개미가 보이는 거야. 개미도 있어. 맞아. 이번에는 우리 여기 안에서만 애벌레 찾아보자.
도깨비다, 도깨비.
애벌레 있는지 보자.
애벌레, 요렇게 하지만
애벌레 어떻게 어, 봤잖아요.
아, 부러졌어.
개미는 찾았어요. 우리 애벌레 있는지 애벌레 찾아볼 거예요.
많이 하면 얘 스트레스 받거든. 그러니까 우리 딱 이제 한 번씩만 더 하고 그만하고 이제 다시 땅에 놔주자.
네, 제가 놔줄, 제가 놔줄래요.
한 번.
제가 놔줄래요.
어, 그럼 아니 다 같이 놔주고 싶어 하니까 선생님이 다 놔줄게. 선생님이 애벌레 선생님이니까 얘랑 친구니까 알았지?
어? 네. 애벌레가 아닌데.
어. 자, 여기 전달. 전달. 이제 한 번씩만 하고 이제 땅에 놔주는 거야.
옆에, 옆.
어.
옆에. 이래 놔. 엄마, 일로 와봐. 지렁이 보여줄게.
전달, 전달.
저 이제 다음 한 번만 만져볼게요, 저.
자, 이제, 자, 전달.
저도 주세요. 저도요.
전달, 전달, 전달.
우와. 저도요, 저도.
어, 그게, 어, 살, 안 만질 거야?
나는 안 만져. 아, 아니, 나한테.
이제 우리, 이제 우리 놔주기로 했지?
아, 안 싫어.
이제 얘 뜨거우니까, 이제 사람 손이 얘는 너무 뜨거워서 화상당할 수 있거든? 어, 이제 땅에 놔줄게.
놔주세요. 나 못 만졌어.
아까 만졌잖아. 잠깐 마지막으로 한 번 하고.
한 번만요. 저도 못 만졌어요.
어, 이제, 이제 그만. 니네 지금 백 번씩은 만진 것 같아, 선생님 봤을 때. 이제 그만. 자, 일, 이, 삼.
지렁이 만졌다?
좋습니다. 자, 이제 잘 가라.
놔주세요.
어, 잘 가라. 여기 속으로 들어가라. 시원한데. 햇빛 받으면 너는 안 되니까 들어가라. 하고 이렇게 덮어주자. 자. 이제 모든 눈 감고 의식을 제가 말씀드리는 부위로 옮겨주시면 돼요. 자, 머리 끝, 머리 끝만 생각하세요. 머리, 제 머리 끝이 가장 편안하다. 다음, 나무가 자라고 열매가 커지려면 물이 필요해. 그래서 너는 비가 오는 게 좋아. 너의 발가락은 땅 속에서 물을 빨아들이는 나무 뿌리야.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어서 너 기분도 좋지? 너의 발가락이 나무 뿌리라고 상상하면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기를 한번 해번 해봐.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비가 그치자 하늘에 무지개가